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쓰레기 샷건, 코튼 샷건 이 상향을 보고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, 일단 골드 매직 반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엥? 근데 여러분들, 제가 버파 찐따라서 <laughs> 리뷰 같이 할 사람이 없거든요? 그러니까 재밌는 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코튼 샷건 같이 리뷰하실 잼민이 구해요. 엥? 자, 여러분들, 제가 잼민이를 구해왔어요. 어이, 잼민이! 잼민이!
에, 에?
잼민이! 써봤어 이거? 사용된 거?
아이, 안 써보,
써봤다고?
안 써보.
아, 그래. 다크 샷건보다 좋아?
에이, 그건 아니,
엥? 오란 대로 와. 일단 우리가 오늘 할 일이 뭔 줄 알아?
리뷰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 이 사건을 존나 개사기로 리뷰해서 모두가 이걸 쓰게 만드는 거야. 그리고 우리는 다크 샷건 쓰면서 양학하는 거지. 알겠어?
어차피 좋아도 안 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조용히 조용히. 쏜다.
오케이.
한 방, 이거 두 방 나면은 좋은 거야. 오!
어, 어, <laughs> 아픈데.
아파? 아파? 야, 두 방 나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야, 근데 이거 개 좋은데요? 이거 무조건 써야겠는데? 근데 이거는 써야 돼요. 한 방, 두 방, 세 방. 오!
희한하다.
야, 개 좋은데? 다크 샷건 써야겠다. 엥? 탁구장 3대3 실전 리뷰. 이것도 리뷰랑 실전이랑 다르거든. 야, 여기서도 사기다? 그러면 이건 써야 돼. 알겠어?
아, 그치.
그래, 그래. 오, 야, 한 방 나오고? Help, help, help. 야, 너는 우리 팀 버리고 나만 help하는 거야, 알겠어?
아니지.
아, 나만 help해, 그냥. 야, 내가 너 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
아니,
한 짤, 두 짤, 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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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 짤.
아니,
오케이.
와, 조졌다.
엥?
아니, 잘하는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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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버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시작이래. 씨발.
엥? 아, 잼민이.
에,
그래서 코튼 샷건 한 줄평.
어, 난 쓰면 안 돼.
자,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응, 다크 써.